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경기도 군부대안의 노래방에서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저는 경기도의 모장갑차 부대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일단 일 번 국도가 위병소 바로 앞을 지나고 있어서 그렇게 최전방은 아니지만 군부대 특성상 워낙 외진 곳에 자리하고 있으며 그냥 그 자체로 음산함이 감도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부대 내에서 참 특이한 병사도 많았고 뭔가 기이한 일들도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귀신을 봤다는 사람도 더러 있던 그런 부대였습니다. 아무튼 저는 일중대 소총수였고 다른 중대의 훈련소 동기가 자신의 소대 후임이 직접 겪은 이야기라며 직접 들려줬습니다. 저희 부대는 막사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빨간 벽돌의 단층의 일자 구조 건물이며 이른바 소위 구막사라고 불리우는 그런 건물이죠. 그니까 가운데 행정반이 위치해 있고 양 옆으로 소대 생활관이 배치되었으며 그 사이사이로 세면장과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 말입니다. 워낙 오래돼서 불침번 근무 서다가 소대의 문 사이로 쥐 새끼도 왔다 갔다 하고 한 번은 선임이 아침에 일어나 전투화를 신는데 전투화 안에 쥐새끼가 들어가 있는 걸 모르고 신었다가 밟아 죽인 일도 있고 그랬습니다. 하도 날이 추우니까 전투화 속에 들어가 있었던 거죠. 그만큼 상당히 음산한 분위기도 분위기였지만 워낙 막사가 오래되고 낡아서 더 그런 분위기가 있었죠. 그리고 이 막사 특성상 보일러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일러실은 주로 막사 뒤편의 유류탱크 앞에 위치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막사를 나와 따로 문을 따고 들어가는 반지하 형태의 독립구조로 요즘 신막사들을 보면 온열기계와 침상생활하는 훌륭한 시설을 갖춘 곳이 많던데 저희 같은 경우는 보일러실에서 직접 보일러를 켜고 꺼야 온 중대의 난방 및 온수급수가 가능한 시설이었습니다. 혹한기가 되면 몸이 좀 허약하거나 심하게 다쳐 훈련을 열외당한 병사나 약간은 정신적으로 미약한 관심병사들을 보일러병으로 지정했죠. 일과 시간에 오침을 시켜주고 각종 훈련 및 근무를 열외시켜주는 대신에 늦은 밤 새벽에 주기적으로 기상해 보일러를 켜고 끄게 하는 일종의 전문 보직이라기보다는 관심병사들에게 나름 임시적인 임무를 부여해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다른 부대도 저희와 비슷한 환경이라면 있었을 겁니다. 제 훈련소 동기의 후임이 그런 보일러병이었는데 자정과 새벽 두 시 그리고 기상 한 시간 전 이렇게 세 번에 나눠 보일러를 켜고 끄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군대 내에선 아무리 계급이 높더라도 진짜 내일 전역하는 말년이 아닌 이상 웬만하면 그런 시간대에는 이 인 일 조 편성을 하는데 아무래도 근무 인원이 모자란다거나 크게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보일러 병으로 빼기가 여의치 않아 당시 일병급이고 훈련 중 크게 다치기 전에는 똘망똘망하고 믿음직한 병사였기 때문에 그 동기의 후임이 혼자서 보일러병 일을 맡았답니다. 아무튼 사건의 발단은 새벽 두 시 타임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무전기를 행정반에서 챙겨 지휘통제실에 보고한 뒤 보일러를 켜기 위해 막사 뒤편에 위치한 보일러실로 발걸음을 옮겼다고 합니다. 평소 하던 대로 보일러를 켜고 잘 돌아가나 약 이십 분 정도 관찰한 뒤 어느 정도 확인이 끝난 후 원래는 사십 분 정도 더 머물러야 하지만 꾀가 생긴 이 후임이 그냥 보일러실을 나와 막사로 들어가 정해진 시간만큼 눈을 붙이려고 나온 거죠. 근데 그 시각이면 앞문과 뒷문을 모두 봉쇄하고 행정반을 통해서만 막사 내부와 외부로 출입이 가능했기 때문에 불필요한 길을 돌아서 가야 했습니다. 그 돌아가는 길목에는 나름 병사들의 여가를 보장해주는 컨테이너 코인 노래방이 있었는데 모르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자면 그냥 오락실 코인 노래방 기계를 컨테이너 박스를 하나 마련해놓고 의자 몇 개와 함께 구성해놓은 군대식 노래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컨테이너 박스다 보니 철제 방범망이 되어 있는 플라스틱 유리 샤시가 있어서 밖에서도 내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컨테이너 노래방 근처를 지나 행정반으로 돌아가는 찰나 어둠에 적응한 시야에 무언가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동기의 후임은 그냥 지나쳤어도 됐을 법한데 유독 이상하리만큼 그때는 확인하고 싶었답니다. 이 시간에 혹시 병사가 간부들의 눈을 피해 들어간 병사들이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솔직히 노래방의 특성상 큰 소리면 나름 조명도 갖추고 있어 그 야심한 시각에 금세 들통이 날 거고 불빛 같은 건 새어 나오지 않았을 텐데 이상하게 그냥 뭔가 사람 같은 형체가 보인 것 같아 무작정 노래방 쪽으로 갔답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 후임도 그때 마치 자신한테 뭔가 씌인 것 같더랍니다. 늘 지나쳐왔던 길이고 평소엔 그쪽으로 눈길은커녕 그냥 빨리 한숨이라도 더 자고 싶다는 생각에 끼다시피 해서 지나던 곳이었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자기 자신이 했다는 것에서 말입니다. 조용히 다가가 유리창을 통해 컨테이너의 내부를 양손을 기역자 형태로 모아 들여다봤다고 합니다. 웬 유격대나 입을 법한 군복에 유격이나 훈련소에서나 달 법한 번호 명찰을 달고 있는 까까머리 병사 두 명이 미동도 하지 않은 채 마이크를 들고 꺼진 노래방 기기를 바라보고 앉아있더랍니다. 더 놀라운 건 정말 기계는 작동은커녕 전원도 꺼져 있는데 마치 무언가 보이기라도 하듯이 뭐라고 하는지는 들리지도 않고 자세히 보이지 않아 확인이 어려웠지만 확실히 두 병사가 번갈아 가며 입을 오물오물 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뻥긋뻥긋하는 것 같기도 한 듯 움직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보자마자 동기 후임은 그 자리에서 진짜 거품을 물고 쓰러졌고 몇 시간 뒤에 외곽 근무 인원들한테 발견되어 의무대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고부터는 그 중대의 노래방은 아무도 이용하지 않았고 결국은 그쪽 행정보급관이 노래방을 폐쇄했으며 이후로도 병사들에게 암묵적으로 노래방에 대한 언급을 금지시켰죠. 소문만 무성했을 뿐 도대체 왜 그런 일을 겪었는지 어떤 사연이 있는지에 대해 뚜렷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동기에게 정확히 듣기 전 국기게양식에서 부대 안에서 불필요한 유언비어가 돌고 있는데 심신이 허약한 보일러병이 헛것을 본 것이라고 대대장이 직접 이야기한 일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사건의 내막을 동기를 통해 제대로 전해 듣지 못해 좀 어리둥절했었죠. 무슨 일인가 하고 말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대충 사건은 일단락되었고 전역할 때까지도 보일러실에 있었죠. 동기의 후임은 동기한테는 물론 다른 사람에게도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은 절대 헛것을 본 게 아니다. 그냥 위에서 시키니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인정한 것뿐이다 라는 식으로 비밀스럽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저희끼리 생각해 봤을 때도 행보관까지 나서서 노래방을 폐쇄한 건 상식적이지도 않고 당연히 이해가 되지도 않았지만 그렇게 이해를 시키더라고요. 그 덕에 그 중대 아저씨들은 옆 중대인 저희 중대의 노래방을 이용하는 통에 짜증나는 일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당신은 공범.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을 저의 공범이라 생각할 거예요. 날이 선선해졌습니다. 가을을 느낄 틈은 있을지 걱정이 될 정도예요. 밤새 창문을 열기가 두렵죠. 아침이면 서늘하다 못해 냉랭한 바람이 스멀스멀 거실에 들어차잖아요. 시간이 가는 게 빠르다고 느끼신다면 당신도 저와 비슷한 나이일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종일 집에만 있었습니다. 빈둥거린 건 아니었어요. 낮부터 세탁기를 돌리고 집안 청소를 했었죠. 남편은 일 층에서 우리가 운영하는 우리 동네에서 제일 작은 슈퍼마켓의 카운터를 지켰고 아이들은 학교에 갔습니다. 오후로 접어들면 저희 집 베란다에서는 아이들이 돌아오는 모습이 보인답니다. 하루 해가 뜨고 지는 느낌을 훤히 할 수 있는 탁 트인 시야를 가졌어요. 자랑이냐고요? 그렇게 들리셨다면 사과를 드리고 싶네요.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빨래를 건조대에 하나씩 걸다 문득 오랜만에 밖에 심어놓은 앵두나무를 보았어요. 항상 그 자리에 있었는데 오늘따라 눈에 유난히 띄더군요. 결혼하고 육 년 만에 옛날 제가 살던 집 뒤뜰에서 가져다 심은 나무예요. 늦은 봄에 벌써 앵두를 다 따서 먹었답니다. 그 앵두 열매는 사먹는 앵두와는 다른 맛이 나요. 색도 더 빨갛죠. 시큼한 맛도 달달한 맛도 일품입니다. 큰 병에 담아 소주를 채우고 설탕을 듬뿍 담으면 한두 달 뒤에 달짝지근한 앵두술이 되어 앵두가 너무 붉어서인지 술이 탁해 보일 때도 있지만 막상 한 잔을 들이키고 나면 혀에 감기는 맛이 보통이 아니랍니다. 없던 입맛도 생길 정도예요. 사람들이 몇 명 집에 찾아들면 큰 유리병이 열렸는지도 모르게 순식간에 비워지곤 한답니다. 어릴 적 저희 집 뒤뜰에 있던 이 앵두나무는 사실 저희 아버지가 심었던 나무예요. 아버지가 어렸을 때 직접 심었었다고 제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저 나무는 키가 저와 엇비슷하답니다. 아버지는 수저를 놓으신 지 오래되셨어요. 호상이었다고들 말해요. 나이가 여든여덟이셨으니까요. 병이 드신 것도 노망이 나셨던 것도 아닙니다. 그저 잠에 드시는 것처럼 그렇게 가만히 가셨어요. 저는 곁에서 아버지를 보내드렸답니다. 주책이죠. 아직도 앵두나무를 볼 적마다 아버지가 떠오른답니다. 저 앵두나무의 열매가 유별나게 맛이 좋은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건 올해로 정확히 이십오 년이 된 이야기입니다. 시월이었죠. 저는 아직 유치원생이었어요. 저는 뒤뜰에 앉아 있었죠. 날이 좋았습니다. 해가 높게 떴었고 뒤뜰로 바람도 솔찬히 불어서 덥지도 춥지도 않은 시원한 가을의 날씨였어요. 저는 어머니라고 불러야 했던 사람과 함께였습니다. 그때는 아직 하늘나라에 계신 엄마가 있는데 왜 다른 사람을 어머니라고 불러야 하는지 이해가 가질 않았었어요. 순진하기만 했던 때 같습니다. 어머니는 예뻤어요. 칠흑 같은 머리가 길고 단정했죠. 항상 하얀 옷을 입으셨어요. 그 모습이 천사 같다 말하면 어머니는 저를 가만히 내려다보시곤 했습니다. 제가 어머니를 닮고 싶다고 말하자 그녀는 키가 작은 저를 위해서라고 하면서 자주 저를 뒤뜰로 불러냈었어요. 제가 그녀의 앞에 다리를 모아 자리를 잡으면 그녀는 저의 키를 늘려주겠다며 머리에 가닥을 쥐고 높이 들었죠. 그녀는 아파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키가 더 크게 자랄 거라면서 저를 달랬어요. 무릎에 피를 빼주겠다며 바늘로 종아리를 찔렀죠. 피가 제 키를 막는다고 말했어요. 그녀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짓입니다. 그녀는 정말로 제가 싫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그 당시에 제 동생이 될 아이를 품고 있었기 때문은 아닐까. 이제 와서 어림짐작을 해보곤 합니다. 그날은 아버지가 그 모습을 발견하신 날이었죠. 무엇을 하느냐고 연신 물으시던 아버지가 어머니의 머리를 손바닥으로 후려쳤을 때 저는 아버지도 어머니의 키를 늘려주시려고 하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웃음이 났죠. 맨손으로 어머니를 한참 내리치자 어머니는 숨이 넘어가는 소리를 내셨던 것 같아요. 목에 가시가 걸린 사람처럼 답답하게 거친 숨을 몰아쉬셨죠. 한참이 지나서 어머니가 땅에 넙죽 엎드리셨어요. 그녀의 오랜 침묵이 죽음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이렇게 해맑게 웃진 못했을 겁니다.
아버지는 소리내어 웃는 저를 부둥켜 안으셨었어요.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숨결에 고약한 담배 냄새가 저를 괴롭혔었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의 옷을 전부 벗겨서 뒤뜰에 널브러뜨리셨어요. 팔다리가 곧게 뻗은 어머니의 하얀 살결이 정말 예쁘다고 느꼈답니다. 볼록 튀어나온 배에 저의 동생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신기하기만 했어요. 아버지는 눈을 부릅뜨고 계신 어머니를 한 번을 쳐다도 안 보시고 앵두나무 주위의 땅에 삽질을 하셨어요. 그 깊이가 저의 키를 훌쩍 넘길 만큼 깊었죠. 제가 신기하다며 구덩이 안으로 들어가면 아버지는 얼른 저에게 손을 내밀어 저를 다시 끄집어내시곤 했습니다. 그 자리는 어머니를 위한 자리라고 하셨어요. 새우잠을 자는 것처럼 등을 구부린 어머니가 앵두나무를 감싸듯 옆으로 누우셨어요. 다리를 모아 끌어안은 것처럼요. 그 모습이 아늑해 보여 또 구덩이 안으로 따라가 자리를 잡으려는데 그때는 아버지가 저를 들어가지도 못하게 말리셨어요. 제 옷을 늘어뜨리시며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셨답니다. 아버지와 같이 어머니의 몸 위에 흙을 덮고선 땅을 다졌죠. 원래보다 볼록하게 튀어오른 흙더미를 다시 평평하게 만들 것처럼 한참 땅을 짓밟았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앵두나무가 되시는 거라고 하셨어요. 이후로 앵두의 붉은색이 어머니의 입술을 닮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내 잊어버렸었지만요. 그날 아버지와 제가 둘이서 사람을 땅에 묻었다는 사실을 다시 상기했던 건 그날부터 거의 십 년이 지난 여름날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어머니를 기억하냐고 물으셨죠. 저는 두 사람의 얼굴이 떠올라 어느 쪽인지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앵두나무가 된 어머니를 묻는 것이었죠. 다시 그 기억이 떠올랐을 때 아버지가 사람을 패 죽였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사람을 묻었던 흙 위에서 신이 난 것처럼 뛰어다녔죠. 저는 나이 일곱에 살인의 공범자가 되었던 거예요. 비록 잊고 있었던 십 년의 기나긴 세월이 있었지만 다시 떠올라버린 기억은 좀처럼 사라질 것 같질 않았죠. 아버지는 어머니가 완전히 세상에서 사라지길 바라셨습니다. 처음엔 그 뜻을 몰랐지만 아버지가 앵두나무 주위를 동그랗게 파는 순간부터 눈치를 챌 수 있었죠. 저에게서도 아버지에게서도 완전히 사라지길 원하셨나 봐요. 아버지는 작고 얇은 뼈를 골라 마당에 기르는 개들에게 던져주셨어요. 뼈를 쳐다보지도 않는 개들 앞에 덩그러니 놓여있던 그 발가락이나 손가락의 마디들은 시간이 지나고 나니 모두 사라지고 없었죠. 저는 아버지를 도와 큰 뼈들을 여러 개로 부숴야 했습니다. 아버지와 전 뼈를 큰 국 냄비에 넣고 오랜 시간을 우려냈어요. 아버지는 뼈를 잘게 부수길 바라셨어요. 한참을 공들여 우려낸 뼈들을 빻아내고 남은 알갱이들은 다시 개들에게 던져줬습니다. 나머지 가루가 된 녀석들은 아버지가 직접 앵두나무 주위로 뿌리셨죠. 앵두나무 주위로 덮은 흙더미가 옛날처럼 불룩하게 올라서 있었어요.
그 안에는 더 이상 어머니가 있지 않은데 왜 배가 불렀을까? 의아해하며 저는 한참을 발로 땅을 다졌습니다. 왜였을까요? 앵두나무 주위의 땅은 평평해지질 않았답니다. 일 년이 지나서 어머니의 뼈를 삼켰던 개들을 아버지가 잡으셨습니다. 불로 살을 그슬린 개고기가 마당에서 내장을 쏟아놓고 널브러져 있었죠. 아버지를 도와서 내장을 걸러내고 개들의 살을 씻겼습니다. 다리와 배를 갈라 먹기 좋게 찜통에 얹었지요. 아버지가 시키셔서 머리를 떼어내 뒤뜰 앵두나무 밑에 다시 묻어주었습니다. 눈을 지그시 감은 개들이 혀를 내밀고 있었죠. 그슬린 털과 살결의 냄새가 오랫동안 고소하게 남아있었습니다. 남편과 결혼하고 잊었던 앵두나무의 존재를 다시 일깨웠던 것도 아버지셨습니다. 남편이 아버지의 제사를 꼬박 챙겨주었어요. 그런 그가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과일을 물었기 때문에 다시 그 나무를 떠올렸습니다. 애꿎게도 아버지는 앵두를 별로 좋아하시진 않으셨어요. 아버지는 배를 좋아하셨습니다. 물이 많이 나오는 달달한 놈을 좋아하셨죠. 그럼에도 아버지는 마지막 길에 자신을 화장해서 앵두나무 주위에 뿌려주시길 바라셨어요. 왜였을까요? 지금까지도 그저 짐작으로만 아버지가 어머니를 많이 좋아했을지도 모르겠다고 그저 상상만 해봅니다. 땅 속에 떠리를 틀던 어머니의 입술에 그 붉은 색이 봄에 처음 열매를 맺었던 떨떠름한 앵두 맛을 닮아 있을 것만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버지의 유고를 뿌려주었으니 아마 두 분이서 나무 뿌리에 엉켜 달라붙어 있을지도 몰랐죠. 남편에게 졸라서 나무를 이장했어요. 적은 비용이 아니었는데도 남편은 기꺼이 나무를 옮겨 심었지요. 다행히도 그는 저를 오랫동안 아껴줍니다. 저와 닮은 구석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인지 항상 공감을 하면서 서로를 기대면서 살아갑니다. 봄이 오면 남편과 아이들에게 앵두를 따다 줘요. 주위 사람들에게 마음껏 따다 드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잘 여문 앵두의 시큼한 즙이 상상될 때 입안에 침이 돌진 않으신가요? 여러분들에게도 이 맛을 보여드릴 수 없는 것이 아쉽기만 하네요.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남편도 모르는 이야기랍니다. 심기를 건드렸다면 어쩔 수가 없네요. 그저 죄송할 따름입니다. 하지만 가슴이 후련해요. 어떻게 해도 떨쳐낼 수 없다는 걸 받아들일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은 그저 재미로 보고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혹시 이 이야기를 기억하시는 사람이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이제는 저 혼자 이 짐을 짊어지지 않아도 된다는 위안이 되겠네요. 저의 살인 고백을 기억해주시는 당신을 저의 공범이라고 생각할게요. 세 번째 이야기, 할머니의 실화괴담. 저희 할머니께서 처녀 때 겪으신 이야기입니다. 할머니께서 사시던 동네에 아주 빼어나게 잘생긴 총각이 살았는데 아랫동네의 할머니 친구분께서 짝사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친구분께선 고민 고민하다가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사랑을 고백했습니다만 혼자만의 사랑으로 끝나버려서 결국 목을 메고 자살하셨습니다. 그 일은 동네에 한동안 이슈가 되어 동네가 굉장히 떠들썩했습니다만 역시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잊혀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 해의 정월 보름날, 매년마다 보름날 저녁이 되면 윗동네와 아랫동네 구분할 것 없이 서로 어울리면서 밥과 나물을 먹곤 하셨답니다. 그 해에도 역시 사람들은 이웃동네로 놀러가곤 했는데 젊은 사람 몇 명이 산을 넘어가는 도중에 어떤 여자가 산길에 앉아있는 걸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보름날이지만 한밤중에 여자 혼자 이런 데 있으면 안 되니 뭐하고 있는 거야? 라고 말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러자 여자는 나도 아랫마을로 밥서리하러 가는데 친구들하고 떨어져서 여기에 앉아 있었어 라고 했고 모두들 그런가 보다 하고는 지나쳐 왔습니다만 일행의 한 명이 말했습니다. 아까 그 애는 여름에 목매달아 죽은 애잖아. 모두들 그 소리를 듣고서야 겁이 덜컥 나서 도망치는데 문득 누군가 안 보였답니다. 바로 목 메어 죽은 친구분이 짝사랑했던 청년이었습니다. 청년들은 기겁을 하고는 도망쳤고 아랫동네 어른들까지 모시고 찾아 나섰는데 결국 그 청년은 그 처자가 목메어 죽은 나무 아래서 발견했답니다. 하지만 그 청년이 반쯤 혼이 나갔던지 아무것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무당을 불러 굿도 하고 했습니다만 결국 미치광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구십 년대 겪었던 섬에서의 일화. 천구백구십사 년에 겪었던 일입니다. 당시 외가 친척들은 남해안의 작은 섬에 모여서 살고 계셨습니다. 작은 섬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섬은 서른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에 전기는 자가발전기로 식수는 우물에서 해결하는 흔히 말하는 현대문명과는 거리가 먼 외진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소 방문할 일이 전혀 없었던 곳이었습니다만 마침 여름방학 때 큰 외삼촌의 환갑잔치가 있기 때문에 저희 가족은 그곳으로 휴가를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섬에 도착한 첫째 날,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의 제사를 지냈습니다만 큰 외삼촌의 환갑날까지 아직 나흘이나 남아있었기 때문에 저는 동생과 함께 섬의 꼭대기에서 여기저기를 바라보았습니다. 아직 지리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둘째 날, 무료했던 어제를 뒤로하고 저와 제 동생은 조카들을 이끌고 이미 이십 년 전에 폐교가 된 초등학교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학교로 발걸음을 옮기던 중 문득 저는 외삼촌의 심부름이 생각나서 섬 남쪽의 부둣가로 가야 했습니다. 동생들은 한 발 먼저 학교로 가기로 하고 말입니다. 어제 섬을 어느 정도 둘러본 뒤였기에 혼자서도 학교로 다시 찾아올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학교를 바라보며 계속 걷기 시작한 저는 문득 이상한 생각이 들어 시계를 바라봤습니다. 이미 심부름을 다녀온 지 두 시간이나 지나 있었습니다. 삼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였는데 말입니다. 게다가 주변을 둘러봐도 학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분명 학교를 바라보며 걷고 있었는데 시계를 바라본 후 주위를 보니 그 어디에도 학교가 없는 것입니다. 분명 길을 잃어버린 게 틀림없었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생각에 어차피 섬이니 해안가를 따라 돌아보면 다시 부둣가가 나오겠지라고 생각하곤 해안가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갑자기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고 바람이 차가워졌습니다. 그제서야 상황이 위급한 걸 깨달은 저는 정신없이 앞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라도 비를 쏟을 듯한 구름을 쳐다보자 점점 더 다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한참을 달리고 있을 때 문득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는 달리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해안가의 절벽에 매달린 채 절벽을 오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돌아갈 길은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천길 낭떠러지라는 표현이 무색할 정도로 높은 절벽의 한가운데 아슬아슬하게 발을 걸치고 눈앞에 튀어나온 돌덩이에 몸을 의지한 채 밑에서 들려오는 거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저는 와들와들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뭔가에 홀린 듯 절벽을 미친 듯이 기어올라서 절벽 끝에 도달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비행기만 타도 벌벌 떠는 제가 어떻게 그 절벽을 기어 올라왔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기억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신없이 눈 앞에 보이는 길을 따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도 그 길은 눈에 익은 길이었습니다. 섬에 도착한 첫째 날, 제사를 지내러 가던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외삼촌 댁이 그리 멀지 않음을 느낀 저는 필사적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등에서 땀이 배어나올 정도로 달리고 돌멩이에 굴려 넘어지고 턱까지 차온 숨을 몰아쉬면서 정말 죽지 않으려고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낮에 나간 큰 녀석이 일곱 시가 다 돼가도록 돌아오지 않는 것에 외가 어른들은 조바심 나서 밖으로 찾으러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참을 찾아도 보이지 않다가 결국 외삼촌이 절 발견해 주셨습니다만 외삼촌이 절 발견했을 때 전 공동묘지의 이름 모를 커다란 무덤 주위를 계속해서 빙글빙글 돌며 미친 듯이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름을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무덤 주위를 돌면서 달리고 있던 저를 외삼촌이 붙들어서 메치고는 집까지 업어왔다고 합니다. 저는 그때 외삼촌에게 매치기를 당한 후 기절해 있었기 때문에 그 후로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다음 날에 들은 것은 학교로 향하는 길이 작년에 태풍으로 커다란 고목나무가 여러 그루 쓰러져서 길이 막혀버린 바람에 동생과 조카들은 학교로 가는 것을 그만두고 일찌감치 집으로 돌아와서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오피스텔의 노크 소리. 결혼한 오빠 내외와 함께 지내던 저는 음주가무를 즐기는 방탕한 생활로 인해 오빠네 집에서 쫓겨나고 오피스텔에서 혼자 생활하게 됐습니다. 원래 혼자 생활한 적이 거의 없던 터라 밤만 되면 썰렁하고 으스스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새벽 오피스텔로 이사하고 두 달 정도 지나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날은 음주를 안 하고 얌전히 집에 일찍 들어와서 티비 보고 놀다가 한 시 정도에 잠이 든 것으로 기억하는데 새벽쯤 잠결에 갑자기 노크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오래된 오피스텔이라 복도와 연결된 철문에는 벨이 없어 음식을 시켜도 꼭 그렇게 문을 두드려야 알 수 있죠. 깜깜한 새벽에 그것도 혼자 있는데 가뜩이나 소심하고 겁이 많은 저는 잠결에 잘못 들었나 하고 이불 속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삼십 초 정도 있다가 다시 노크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진짜 바짝 긴장하고 있다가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살며시 일어나서 문 쪽을 봤는데 오피스텔 복도에는 항상 불이 켜져 있어서 밤에 방에 불을 끄면 문 아래 틈새로 복도의 불빛이 방 안으로 스며듭니다. 물론 문 밖에 사람이 서 있으면 그 사람의 발 그림자가 안으로 비칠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문 아래로 아무것도 안 비치고 복도의 불빛만이 문틈으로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이건 숨도 제대로 못 쉬겠더군요. 그래도 살금살금 문 쪽으로 가서 문에 달린 작은 구멍으로 밖을 내다봤습니다. 이때 영화나 귀신 얘기에 흔히 나오는 그런 눈이나 이상한 형상을 보게 될까봐 얼마나 긴장을 하고 봤던지. 하지만 문 밖의 복도에는 아무것도 없고 작은 구멍으로는 복도 건너편에 문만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대로 심장이 터져서 죽나 싶었습니다. 어떤 존재에게 내가 방 안에 있다는 걸 들킬까봐 문 앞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는데 비명을 지를 뻔했습니다. 분명 문 밖에는 인기척도 없고 구멍으로 내다본 밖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또 노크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절대 아무 소리도 못 내고 불도 못 켜고 얼마나 지났는지 모릅니다. 한참을 기다려도 더 이상의 노크가 없길래 이불 속으로 뛰어들어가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어쓰고 떨고 있었죠. 과연 그 새벽에 제 방을 노크한 것은 누구였을까요?